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바바티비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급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내부가 넓고 싹수리가 되어 있진 않지만 깔끔한 상태의 매물이었으며 각각의 방과 거실까지 채광이 정말 좋은 상태였습니다. 매물 인근으로는 학군이 잘 되어 있으며 바로 인근에 인하대학교가 있어 투자를 하실 경우 세입자 걱정이 없는 매물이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매물 인근으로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어 학군이 좋았으며 수봉산이 인근에 있어 산책이나 마실 다녀오시기 좋았습니다. 또한 인하대 용현 캠퍼스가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고 월세 투자를 하실 경우 세입자 걱정은 없었습니다. 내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내부는 주방 겸 거실의 구조를 하고 있었으며 내부 채광이 정말 좋은 상태의 매물이었습니다. 싱크대는 준수한 크기로 되어 있었으며 부서지거나 훼손된 곳이 없이 깔끔했으며 한쪽으로는 냉장고, 다른 한쪽으로는 세탁기를 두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노후화된 상태지만 사용하지 못할 상태는 아니었으며 바로 사용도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깔끔한 상태로 되어 있었으며 준수한 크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해당 공간은 옷방으로 추천드리는 공간입니다. 작은 방에는 베란다가 있었고 해당 공간에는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보관하고 사용하시기 좋았습니다. 대망의 안방입니다. 안방은 길쭉한 구조로 넓은 크기로 되어 있었으며 가구 배치를 하실 경우 좀 더 효율적으로 배치가 가능한 구조였습니다. 또한 채광이 정말 좋은 상태였습니다. 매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건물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지어진 건물로 층은 총 사 층 중에 지층이며 거실 기준 남향으로 채광이 좋았습니다. 방은 두 개로 되어 있었고 전용 면적은 십 점 구오 평으로 되어 있지만 좀 더 넓은 모습이었으며 대지 지분은 오 점 칠오 평으로 준수한 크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주차는 할 수 없다고 나와 있지만 주변에 주차할 곳이 많았으며 현재는 공실로 바로 입주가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매매 금액은 삼천사백만 원이며 공시지가는 이천오백삼십만 원으로 저렴하게 나온 매물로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사진을 보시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